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모든 내연기관의 디엔에이를 바꾸는 통 큰 남자 아스티즈 홀딩스 대표 이재욱입니다. 자, 오늘 안산에서 방문 주신 고객님이십니다. 벤츠 이육오삼입니다. 벤츠 이육오삼. 자, 여러분, 이육오삼 오백삼십 마력 이십육 톤. 자, 여러분, 이 출애라가 왜 이렇게 많이 방문하시는지 아십니까? 지금 유가도 유가지만 국제 정세가 굉장히 불안하다 보니까 아르헨티나에서는 하루에 육십 리터 이상을 기름을 팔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나라는 기름은 원 없이 줘요. 그 대신에 물류비가 맞지 않아서 놀고 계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저희들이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있는데요. 자, 이 차는 흡기 세 개, 배기 하나 들어갑니다. 최고 좋은 버전으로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채널 고정해 주시면 지금부터 왜 아스티즈 에어플로 시스템 에코원에 열광을 하는지를 제가 낱낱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은요, 알피엠 재는 기계입니다. 자, 현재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순정 상태라고 가정을 하시고 한번 봐보십시오. 가정을 하시고. 자, 여기 프로펠러 돌고 있죠. 여기 돌고 있습니다. 여기다 제가 알피엠을 재볼게요. 아무것도 없는 순정 상태에서. 자, 오천육백육십팔 나왔습니다. 오천육백육십팔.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요 제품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거라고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요 제품을 넣어보고, 자, 오천육백육십팔. 자, 요 제품을 장착하고 알피엠을 재볼게요. 자, 오천이백이십칠로 뚝 떨어졌습니다. 한 사백 알피엠 정도 떨어졌죠. 자, 요번엔 요 제품으로 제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어볼게요. 오천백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구멍이 굉장히 큰데 부하가 없을 것 같은데도 오천백이십칠로 알피엠이 뚝 떨어졌습니다. 자, 요번에 요 제품으로 한번 다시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제품 넣어볼게요. 사천팔백으로 알피엠이 뚝 떨어졌습니다. 자, 요번엔 요 제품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나마 좀 낫습니다. 오천백구십칠로 그래도 좀 낫는데 뚝 떨어졌습니다. 자, 요번엔 중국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삼천칠백오십 원에 판매하는 이 바람개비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개비를 넣었더니 사천백팔십오로 뚝 떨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이십 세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세대 알피엠 오천칠백구십삼 나옵니다. 자, 이십, 이십 세대와 삼십오 세대의 차이를 다시 한번 봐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삼십오 버전 넣습니다. 스텔스 블랙 에디션 삼십오. 자, 알피엠 육천이백사십팔 정확히 나왔습니다. 자, 빼보고서 넣어볼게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 오천오백 알피엠인데요. 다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삼십오 세대를 왜 삼십오 세대에 열광하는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들 눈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허접한 기계에 넣고서 테스트하는 것이 불합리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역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허접한 장치에 넣고 테스트했는데도 저 정도 차이가 나면 정말로 대학에서 쓰는, 연구소에 쓰는 장비에다 넣-, 넣고서 저희가 테스트를 하게 되면 얼마나 더 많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눈으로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하수와 고수의 차이는요, 하수는 눈에, 눈으로 배줘도 못 믿는 게 하수고, 고수는 보지 않아도 그 기운으로 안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벤츠, 트레일러 확실하게 멋있게 그리고 효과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츠 이육오삼입니다. 이육오삼 이십육 톤 오백삼십 마력. 우리 S클래스로 모든 장착 마쳤습니다. 우리 고객님은 부산에서 방문해 주셨고요. 자, 오늘 지나가는 길에 이제 방문하셔서 장착하셨습니다. 고객님 지금 비록 빈차지만 빈차 때도 많이 다녀보셨잖아요.
아니, 아니, 뒤에 짐 오 돈.
아, 실려 있어요, 오 돈?
예.
저는 삼축 들고 오셨길래 <laughs> 오 돈 실려 있어요?
오 돈, 오 돈. 예.
근데 이십육 톤에 오 돈이면 뭐 짐도 아니죠?
그러니까 뭐 빈차죠, 거의 뭐.
<laughs> 네. 아까 그래도 오시기 전하고 지금하고 좀 달라진 게 있으면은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 우리 더운데 에어컨 좀 틀죠, 고객님.
아, 틀어져 있는 거예요?
틀어져 있어요. 그 문을 안 열었어요, 지금 그쪽에서.
아, 여기 셔터를 닫아놨구나.
응.
고야, 아, 이쪽은 사람 탈 일이 없으니까.
아, 없으니까.
<laughs> 네. 기어 변속되는 거하고, 이제, 이제 알피엠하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관성 주행 횡수 많이 길어졌네, 지금.
아, 저 프리로 가는 관성주행이요?
예.
평지에서도 더 길어졌어요?
어, 이거야. 육십 킬로미터인데도 아직 프리가 오십구, 육십오. 오, 잘 밀고 가는데요?
<laughs> 이렇게 프리로 밀고 가는 시간과 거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연비가 좋아지는 거예요.
어, 어, 맞네, 맞네. 오십칠 킬로미터. 오십육. 근데도 지금 뭐 변속이 안 돼요. 프리는, 예, 십이 단, 십 단이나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고 계속 지금 후리로 지금 오십사 쭉 밀고 가네, 지금.
원래 다 기어 떨어져야 되죠? 네.
어, 그럼 내가 밟아볼게요.
네. 저는 이 차에 대해서 모르니까 고객님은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세요.
십일 단. 어, 어, 아, 단수가 한 단 정도는 올라갔네요.
아, 단수가요?
어, 아, 일단은 가속 페달이 좀 부드럽고, 앞번에는 약간의 좀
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뭔가가, 이 뭐라 해야 되나, 이거 좀 밟으면은
네네.
구간이 있습니다.
물 먹은 스펀지처럼 약간의 묵직한 감은 있거든요.
주의하십시오.
한 박자 쉬었다 나가거나 굼뜬 현상.
예, 근데 지금 보면은 십이 단에 약간 대가리가 까딱까딱 하죠, 그죠?
예. 예.
어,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확실히,
주의하십시오.
아, 전후가 틀리네.
아, 장착 전하고 장착 후가.
여기서 돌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직진하세요. 도는 데는 저쪽에 피턴하는 데 따로 있어요.
아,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저쪽에서 언덕하고 이제 내리막하고 테스트하는 데가 있거든요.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회전하는 램프 올라오면서 또 기어 단수라든가 알피엠 보시면 되고요.
잠시 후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아, 이게 화물차다 보니까 높이 제한도 꼭 보고 다니셔야 되겠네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보통 한 삼 점 팔 미터 정도 되나요?
사 점 영은
사 점 영 정도?
이상은 돼야 돼요.
아,
사 점 영도 좀 불안불안하지. 재포장해놔 보면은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네네.
걸릴 가능성이 많죠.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아, 변속이 안 되네.
언덕 올라갈 때는 한 단 떨어져야 되죠, 단수가.
예. 지금 살살 밟고 가고 있는데 칠십 킬로미터, 육십팔 킬로미터에서도 변속이 안 되네.
네.
그냥 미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아, 그렇습니까?
어휴, 올 때도 지금 똑같은 짐 가지고 지금 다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네.
장착 전하고 후하고 지금 단수가 지금 똑 십이 단으로 그냥 계속 미네요.
네네. 아,
어, 막 이거 지금 안 바뀌잖아, 막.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쪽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일단, 뭐, 고현님이 뭐 구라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아니, 아니, 아니. 아, 절대 지금 변속이 안 돼요.
그러니까는요.
봐. 이래 되면 십일 단으로 떨어졌다가 좀 치고 다시 십이 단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십이 단에서 그냥 계속 밀어붙이네요, 그냥.
네. 네네.
그래도 힘이 딸린다는 느낌이 안 들고.
두 번째 출구로 나갈, 예. 고객님 두 번째 출구로 나갈 거예요.
요번에, 아, 다음.
아니, 요번 말고 다음.
어.
여기서는 악셀 다 떼고 가셔도 돼요. 악셀 떼셔도 프리로 미니까 저 차 들이받으려고 쫓아갈 거예요, 막. 여기서 우측으로요.
확실히.
네. 우리가 보약을 먹어도 삼 개월, 육 개월 후에 효과가 나타나잖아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야는 직방이네.
네, 우리 에코원은 장착하자마자 바로 효과 나옵니다.
아, 저도 솔직히 조금은 반신 많이 했거든요.
네.
그걸 보면서.
네네네.
근데, 아, 진짜 느끼니까 확실히 틀리네.
그렇죠. 장착해보시니까 바로 하시겠죠.
여기서 돌면 되죠. 바로. 예, 예.
다시 올라가세요. 자, 이제 피턴하는 램프 언덕인데요. 우리 그동안 출애라 테스트 하면은 이 정도 램프면은 보통 구 단으로 올라갔어야 된대요. 근데 보통 한 십 단, 십일 단 올라가더라고. 근데 고객님 저는 어떠세요?
십 단.
십 단?
집이 십인 상태에서 십 단. 어, 야, 미쳤구나.
원래 이 정도면은 몇 단이에요?
아, 구 단.
구 단?
아, 이제 떨어지네. 잠시 떨어지네.
이제 여기가 좀 최고 가파롭고, 이제 올라오면서 고객님 악셀을 한번 살짝 떼셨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살짝 뗐다 다시 가니까 구 단 때 금방 또 바뀌네.
금방 또 기어 변속이 바뀌고요.
예.
자, 지금부터는 계속 일 킬로미터 정도가 언덕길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냥 장착 전에 다니실 때하고 장착 후하고 그냥 바뀐 것만 느끼신 대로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
힘이,
네.
이 프로테이지는 말로 할 수 없는데 하여튼 힘이 더 좋아지니까 변속이 빨라지네요.
네네. 그쵸.
십일 단 쓸 거를 갖다 십이 단으로 넘어가 보니까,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네.
아, 한 단이 넘어가네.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아, 기아 한 단을
주의하십시오.
쉽게 생각해서 지금.
더 많이 쓴다는 얘기.
예. 오 단 기어를 쓰네.
왜냐면, 예. 이게 십일 단으로 알피엠 높일 거를 갖다가 십이 단으로 바꿔서 알피엠을 낮게 가니까 그만큼 엔진 회전을 덜
예, 예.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하잖아요.
칠십이, 여기서 이제 또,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자, 여기 카메라 지나면서 악셀 발 떼시고 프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 한번 보세요, 고객님. 이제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카메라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지나, 카메라 없어요.
주의하십시오.
속도 카메라는 한참 가야 돼요.
음.
자, 정면에서 살짝 맞바람 치는 것 같긴 한데요.
잠시 후 사 점 오 미터
예.
자, 속도 어떠세요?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laughs> 속도가 증가하죠.
주의하십시오.
올라가네.
가파른 내리막도 아니고 완만한 내리막인데.
진짜. 반신반의했는데, 그, 딱, 찝찝한 그 뭐, 기분을 갖다가 싹 해소를 하네.
예. 아, 그렇습니까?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laughs> 원래 거기, 예.
아, 진짜로. 이게 진짜 미미한 건데, 확실히 크네요.
네. 확실히 효과가 바로 나타나죠.
와, 이 정도면은 한 탕에 기름 한 이십 리터는 충분히 아끼겠는데?
한 탕이요?
예.
하루에 몇 탕 하세요?
하루에 한 탕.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하루에 한 탕? 어, 하루에 한 마리네요.
예, 한 마리는,
기름 아끼는 게.
구간입니다.
요즘 기름값 사만 원.
오씨.
한 달에 이십 일 일하신다면 팔십만 원. 육 개월 안에 장착비 뽑으시겠죠.
아, 이 정도 떨어지면은, 기아가 올라오는데 기아가 안 올라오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냥 간다.
네, 시속 팔십이에요, 고객님.
<clears throat> 육십육 킬로미터, 육십오 킬로미터인데도 기아가 안 들어가고 그냥 굴러가네.
네. 아, 원래는 좀 기어가 딱 물려줘야 돼요.
예, 속도가 낮아지면서 가면은, 알피엠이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네.
떨어지면은 가다가 간성주행을 하다가 어느 정도 힘이 약하니까 기아가 들어가거든요.
네. 네네.
근데 지금 안 들어가고 후리로 그냥 계속 속도가 그렇게 뚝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발 뛰고 여기 카메라 지난 데까지가 일 점 일 킬로미터예요.
음,
그냥 프리로 일 점 이를 밀고 왔네요.
어, 맞네요. 간성주행이 많이 늘어나네.
네. 부산 내려가시면서 기대가 또 많이 되시죠?
어, 부산까지 내려가면, 이, 원래 평상시 같으면은 한 사 점 영, 사 점 일이 찍거든요.
네. 네.
사 점 일 정도는 찍겠네요. 근데 오늘 기대해봐야 되겠는데.
아,
내 생각에는 이 정도면은 한 사 점 오육 충분히 찍겠는데. 짐 오 돈 실리고.
모든 실려 있고, 그럼 한 영 점 오 정도는 더, 오에서 영 점 육은 더 나올 것 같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럼 저, 예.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는 더 나오겠는데.
아, 그러면 내려가셔서 전화 한번 주시고요.
네.
이제 고객님은 이제 우리 매장 또 들어갔다가 나오시면 힘드시니까 우측 내려가서 저 내려주시고 다시 직진으로 올리시면 되고요.
네. 바로 또 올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고객님 장착 전후 만족하시죠? 장착 후에?
어, 일단은 지금 현재로는 불신이 없어졌어요.
네. 불신이 없어졌어요?
아, 솔직히.
네네.
반신반의 했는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근데 지금 현재로는 정확하게, 아, 체감으로 느껴지네요.
네. 네. 네.
이게 후디가 들어가는 거랑 기아 변속되는 자체가 가속 페달도 꼭 밟을 필요도 없고, 뭐 짐이 가벼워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올 때 지금, 저, 저 안성에서 여기까지 올 때까지 그 기분하고 이 기분하고 틀려요.
네. 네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자, 직진해서 가시면 되고요.
네.
자, 고객님, 엄지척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 좋은 정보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까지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알겠습니다.
네.
고객님.
예.
네.
지금 거의 한 백팔십칠 킬로미터 내려왔는데,
네네네.
아, 연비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오네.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어요?
네. 음, 지금 이진 가지고 내려가면 한 사 점 삼 밀리미터 찍는데,
네네.
지금 현재 사 점 팔?
사 점 팔.
네.
그럼 일- 일단은 영 점 오는 더 나왔네요.
예.
아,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laughs>
일단 뭐 내려가보고, 짐이 가볍고, 짐이 한 무거울 때도 한, 근데 확실히 기아가 안 떨어지네.
네. 아, 기아가 안 떨어지고 프리도 더 잘 가죠.
네.
네.
짐이 가벼워서 그런 것도 있는데, 고바이 차면 그래도 힘 좀 딸리면은 십일 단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십이 단 가지고 계속 밀어붙이네, 그냥 막.
십이 단 갖고 계속 밀어붙여요?
네.
네. 지금은 이제 장착하고 바로 그냥 내려가시면서 백팔십 킬로미터만 주행하셨잖아요.
네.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하시면 하루에 한 탕 하시면 보통 한 제가 봤을 때는 육백 킬로미터 이상은 주행하시는 것 같은데요.
칠백 킬로미터, 한 팔백 킬로미터 가까이 뛰죠.
하루에?
네.
와, 엄청나네. 그럼 그때는 기름 몇 리터 정도 들어가던가요?
팔백에 가면 보통 한 이백, 한 삼십, 사십?
이백삼십, 사십?
네.
그러면 이백십에서 이백이십만 먹어도 고객님 하루에 한 마일 가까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뭐, 대충 지금 그럴 것 같아 보니까. 내 생각에는 한 이십, 한, 최소 못해도 이십 리터 차이 날 것 같네요.
이십 리터 차이에요?
네, 이 정도 연비면은
네. 네네.
평상시하고 해봤을 때 지금 게이지상으로 기름 주는, 주는 게 별로 티가 안 난다니까요.
<laughs> 그렇습니까?
네.
네. 일단은 지금은 일단 백팔십 킬로미터 내려가시면서 그 정도만 느끼셨잖아요.
네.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운행하시면 더 많이 느끼실 거예요, 고객님.
그렇죠. 이번 주 다음 주 확실히 써보면 티가 나겠네요.
네, 네, 차가 학습이 되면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이거 지금 통화 내용 영상에 좀 써도 되죠?
아, 예, 상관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쓰세요. 진짜 이건 인정.
네, 인정. <laughs> 네, 고객님 항상 저기 아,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네, 안전운전 하시고 차가 또 바뀐 게 있으면 또 언제든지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주위에 소개 진짜 많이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예.
네, 조심히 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네.